그리고 이제 주관회사 업무 제한인데 이게 좀 더 중요합니다. 자, 요거는 말이죠. 이 그림을 우리가 앞에서 한번 봤죠. 예, 어디서 봤냐면은 그 투자, 투자 매매업자와, 어, 투자 매매업자나 중개업자의 그 증권 분석이죠. 네, 증권 분석 기관으로서 네, 평가 업무, 평가 업무 제한에서 거의 똑같은 그림을 봤습니다. 이때 취지는 뭐냐면은, 어, 발행회사와 이 증권 분석기관의 이해관계가 있으면은 예, 평가 업무를 못한다라는 거 있잖아요. 그 그림과 이 그림의 차이는 딱 하나 차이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요거는 삼 퍼센트였습니다. 상호간에 삼 퍼센트 이상이면은, 예, 증권 분석기관으로서 평가 업무를 할 수 없다. 요건데, 어, 대표 주관회사로서 주관 업무를, 어, 할 수 없는 이 요건이 되는 거죠. 이거는. 자, 그래서 보면은 일단 상호간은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네, 오 퍼센트. 상호간에 오 퍼센트 이상, 에, 출자 관계가 있으면은, 에, 서로 이해관계가 크니, 에, 대표 주관 업무를 못하게 하고 있다. 주관 업무를 못하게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어, 관계가 없다 하더라도 동일인이 양쪽을 다 오 퍼센트, 나머지 동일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이해관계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 임원이, 특정 임원이 양쪽 일 퍼센트 가지고 있다. 이것도 이해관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추가로, 추가로, 어, 공동 주관 업무가 있어요. 자, 보시면 주관회사와 그 이해관계인을 합한 지분이 백분의 십 이상이 되면은 주관 업무는 아예 안 되지만, 어, 백분의 오 이상, 자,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미만이면은 이때는 공동으로, 자, 이때는 이제 공동으로, 어, 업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공동 주관 업무가 가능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어, 주관회사가 발행법인에 대해서, 어, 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이 경우는 무조건 안 되는 거죠. 그죠? 오 퍼센트 이상 출자가 되면은 안 되니까. 자, 육 퍼센트 가지고 있다. 무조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다른 예로, 어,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일단 할 수는 있죠. 네, 요거 오 퍼센트 이상이 아니니까 일단 가능한데, 자, 문제는, 어, 주관에서 플러스 이해관계인, 이게 이제 공동 요건입니다. 어, 이해관계인과 합산해서, 자, 주관회사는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해관계인의 지분이 만일에, 자, 이해관계인의 지분이 사 퍼센트다. 그럼 어때요? 어, 이해관계인과 합산한 지분이 칠 퍼센트잖아요.
백분의 칠이죠. 이 경우는 백분의 십이 안 넘어가면은 공동으로 주관 업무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이 두 개 합쳐서, 자, 다시 삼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데 이해관계인의 지분이 팔 퍼센트다. 그러면 십일이죠. 이런 경우는 어떠한 경우에도 할 수 없다. 예, 주관 업무를 할 수 없는데, 예, 요 경우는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미만이면은, 예, 주관 업무를 공동으로 할 수 있다. 아시겠죠? 자, 다시, 어, 증권분석기관의 평가 제한과 다른 것은 일단 상호 출자 요건 삼 퍼센트인데 오 퍼센트다. 또 추가로, 어, 공동 주관 업무 수행의 요건이 있다. 예, 백분의 오 이상, 이 관계와 합산해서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미만이면은 공동으로 수행할 수 있다. 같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볼까요? 자, 어, 기업 공개 시 주관회사에 대한 제한 요건이다. 자, 틀린 거는 주관회사가 발행사 주식을 백분의 삼만큼 보유하고 있다면 무조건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가 아닌 거죠. 백분의 삼이라도 이해관계인의 지분이 만약에 팔 퍼센트다. 예, 좀 전에 설명한 거죠. 그러면 십일이 돼서 요 경우는 못한다라는 거예요. 네, 요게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미만이면 공동을 할 수 있지만 백분의 십을 넘어가면 아예 안 된다. 자, 동일인이 양쪽을 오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으면은 없죠. 자, 그리고, 어, 주관회사와 이해관계인이 합산해서 지분이 백분의 십 이상 보유할 경우는 수행이 불가하다. 그죠? 예, 일 번과 연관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 번은 합산한 지분이 백분의 오 이상 백분의 십 미만이면은 공동으로, 공동으로 할 수 있다. 요 부분이, 예, 이제, 어, 이십구 회 시험에도 나왔습니다. 자, 일단 답은 일 번입니다. 네. 그 기본서 문제랑 거의 흡사합니다. 예, 참고하시고요. 자, 요게 이제 이십일 년 일월, 아, 그렇죠. 이십팔 회 시험에 나온 거예요. 금융투자회사와 그 이해관계인과 합산한 지분이 백분의 십은 넘지 않지만 백분의 오 이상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어때요? 공동으로, 예, 공동으로 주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다. 그죠? 네, 실제 시험은 이제, 예, 오만 넣도록 하는 건데 너무 쉬워서 약간 바꿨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공동 주관 업무의 요건을 이해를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어, 무보증 사채에 대한 인수 규정을 보겠습니다. 참고로, 어, 무보증 사채는 무보증 회사채를 말하죠. 그때 사는, 어, 회사 사자를 말합니다. 어, 비교해서 개인 사자는, 예, 명동사채, 예, 그때 사자가 되는 거죠. 자, 일 번 역시 중요합니다. 어, 오 영업일 내로 협회에 신고한다. 똑같죠? 예, 기업 공개 시와. 자, 기업 공개 때와 다른 것은 채권, 인수 대상 채권이 되기 위해서는 둘 이상의 신용평가 기관으로부터 평가를 받은 것이라 해야 된다. 예, 기본이고요. 자, 수요 예측입니다. 어, 수요 예측을 실시하고 이 결과를 감안해서 발행 조건을 정하는데, 자, 이때 공모 예정 금액이 백억 미만이면은 수요 예측을 하지 않아도 된다. 에, 다른 말로 백억 이상이면 어때요?
어, 공모 금액이 백억 이상이면은, 어, 수요 예측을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죠. 그죠? 자, 요거는 이제 앞에서 기업 공개, 예, 주식의 인수 규정과 다른 게 뭐냐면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건데, 주식에서는, 어, 오십억 이상이면은, 어, 수요 예측을 해라. 이 규정이 없어졌습니다. 예, 채권은 아직 있다라는 거죠. 그 금액이 기준이 얼마? 백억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불성실 수요 예측, 어, 참여자에 대한 관리가 뭐냐? 어, 일단 그 기관 투자자들이 수요 예측에 참여하면 그 나중에 이제 기관 투자가 배정을 받거든요. 그 참여한 비율에 따라. 자, 그런데 배정을 받았는데 청약을 하지 않거나 등등 이런 경우가 이제 불성실 수요 예측이 되는 것인데, 그게 대한 페널티가 있겠죠. 페널티가 기업 공개 때는 이십사 개월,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 수요 예측에 참여를 못합니다. 엄청 큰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런 거는 누구나 다 청약을 받고 싶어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십사 개월간 예, 기관 투자가들이 참여를 못하니까 예, 손실이 크겠죠. 아무튼 기업 공개, 예, 기업 공개는 최대 이십사 개월까지, 예, 무보증 사채는 예, 최대 사 개월까지 제한이 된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무보증 사채에 대한 내용이다. 빈칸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은 예, 금융투자회사는 무보증 사채 인수 의뢰를 받고 대표 주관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자, 체결일로부터 오 영업일 내로, 그죠? 협회에 신고한다. 오 영업일 맞고, 인수회사가 인수하는 무보증 사채는 둘 이상의 신용평가 기관으로부터 평가를 받은 채권이라 해야 된다. 공모 예정 금액이 백억 미만인 경우는, 자, 이거 빠졌네요. 수요 예측, 수요 예측 실시 대상에서 제외된다. 맞습니다. 백억 이상이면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요. 무보증, 무보증 사채 공모 시에 불성실 참여자로 지정이 되면은 최대 사 개월까지. 네. 주식의 경우 기업 공개는 어때요? 최대 이십사 개월이었죠. 그죠? 최대 이렇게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십억이 아닌 거죠. 자, 다시 오 영업일, 네, 둘 이상의, 네, 백억 이상이면은 수요 예측해야 되고, 그죠? 어, 불성실, 자, 채권에서는 사 개월입니다. 이렇게 숫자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